일상생활 속에 궁금한 과학 이야기 재미있게 들려드리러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곽마더 한선화입니다.
박사님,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준비해 주셨나요?
오늘은 눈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사실 눈은 하늘에서 물방울들이 얼어서 내려오는 것이라고 쉽게 말할 수가 있는데요. 이 물방울은 그냥 얼지 않아요. 공기 중에 물방울이 그냥 얼어버린다면은 아마 영하의 날씨가 되면은 우리 주변에 물방울들이 다 얼어서 얼음으로 둥둥 떠다니겠죠. 눈이 되기 위해서는 빙정핵이라는 것이 필요해요. 빙정핵은 특별한 물질은 아니고요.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아주 작은 먼지 아니면 화산재, 연기 이런 것들이 바람을 타고 높은 하늘에 올라가게 되면은 이것이 빙정핵의 역할을 하게 되죠. 빙정핵이 가장 활발하게 움직이는 온도는 영하 4도에서 영하 15도인데요. 영하 4도에서 영하 15도가 되면은 빙정핵들은 주변에 있는 수분을 끌어모아서 빙정을 형성하게 됩니다. 이 빙정이 땅으로 떨어지는 것이 바로 눈인데요. 이때 물방울을 더 많이 끌어다녀서 부피가 커지게 되면은 함박눈이 내리게 되고, 작은 빙정이 그냥 떨어지게 되면은 싸락눈이 내리게 되는 거죠.
그러면 눈이 내리기 위해서는 반드시 공기 중에 그 먼지, 미세한 먼지 같은 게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미세먼지가 많으면 눈도 더 많이 와요?
미세먼지가 많고 온도가 적당하고 또 과냉각된 물방울들, 우리가 이것을 과냉각수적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빙정핵에 달라붙어야 되는 물방울들이기 때문에 이 세 가지가 함께 다 같이 있어야지 눈이 내리지요. 그래서 공기가 너무 깨끗하면은 오히려 눈이 많이 안 내릴 수도 있어요.
저는 원래 그러면 하늘에서 그냥 얼음 송이 같은 게, 얼음 덩어리? 이런 게 내리는 게 눈이라고 생각했는데 그 얼음과 눈은 조금 다른 거네요.
얼음과 눈은 사실은 큰 차이가 있지요. 얼음이 내리는 게 바로 우박인데요. 우박 같은 경우는 공기 중에 물방울들이 상승기류를 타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몸집을 키워서 떨어지는 그야말로 얼음 덩어리고요. 눈은 수증기가 승화하면서 눈송이를 만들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는 아주 예쁜 모양의 눈 결정이 생겨서 떨어지는 거죠.
박사님, 그런데 우리나라만 해도 어떤 지역은 눈이 되게 많이 오고 어디는 눈이 되게 안 오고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우리 대관령 이런 데 보면 눈이 엄청 많이 와요. 이렇게 지역별로 강설량이 차이 나는 이유가 있나요?
그것은 지형과 바람의 특성이 가장 크다라고 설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나라는 겨울에 북서풍이 불죠. 북서쪽에서 차가운 바람이 우리나라를 향해서 오게 되는데요. 이 차가운 바람이 높은 산을 만나게 되면은 갑자기 상승을 하게 돼요. 상승을 하게 되면은 당연히 기온이 낮아지게 되겠죠. 습기를 품은 차가운 바람이 기온이 낮아지게 되면은 눈이 내리겠죠. 그래서 대관령에는 눈이 많이 내리는 거고요. 우리나라뿐 아니라 서풍이 불고 동쪽에 큰 산이 막혀 있는 곳에서는 하나도 예외 없이 겨울에는 눈이 많이 내립니다.
그러면 이렇게 대관령처럼 높은 산이 있으면 이렇게 눈이 많이 내릴 수 있는 거네요. 근데 저희 뭐 제주도 같은 데 보면은 바다 한가운데 있는데도 눈이 많이 내리잖아요. 그건 왜 그런 거예요?
제주도에도 한라산이라는 아주 높은 산이 있잖아요. 그런데 제주도에 눈이 많이 오는 이유는 한라산 말고도 하나가 더 있어요. 바로 해기차라는 겁니다. 해기차는 바다의 온도, 해수면의 온도와 그 위에 있는 상층부 바람의 온도가 다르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온도의 차가 크게 되면 크게 될수록 바다 위로 불어오는 바람은 바다에서부터 많은 수분을 흡수하게 됩니다. 그래서 물기를 가득 품은 바람이 제주도로 도착하게 되면은 바로 산을 만나게 되죠. 역시 상승하면서 엄청나게 많은 눈을 뿌리게 되는 겁니다. 바다를 지나면서 습기를 잔뜩 머금게 된 바람은 높은 산을 만나지 않아도 눈을 뿌리게 됩니다. 바로 우리나라 서해안에 겨울철에 눈이 많이 오는 이유가 되겠는데요. 육지의 바람과 바다의 바람이 만나면서 수렴대가 형성이 되어서 눈을 많이 뿌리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언제나 눈을 볼 수 있는 곳이 있잖아요. 바로 스키장이죠. 근데 스키장에 있는 거는 인공 눈이라는 사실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예요. 그 인공 눈도 그러면은 일반적인 눈과 똑같이 만들어지는 건가요?
사실은 인공눈은 인공눈이라기보다는 아주 작은 얼음 알갱이에 가까워요. 물을 고압으로 뿌려주면서 물이 뿌려질 때 아주 빨리 돌아가는 회전 날개로 물방울을 작게 잘라주게 되지요. 이렇게 되면은 표면적이 넓어져서 얼음이 더 빨리 생성이 되게 되고요. 또 같이 고압의 산소를 같이 뿜어주게 되면은 산소가 단열 팽창을 하면서 온도가 급격하게 낮아져서 이 물방울이 영상의 온도에서도 얼음 알갱이로 변하게 되죠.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인공 눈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아, 아까 전에 박사님께서 그 눈이랑 얼음은 조금 다른 거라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근데 인공 눈은 그러면 눈이 아니라 얼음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스키장에서 만든 인공 눈은 우리가 눈에서 볼 수 있는 육각형의 예쁜 결정을 찾아볼 수가 없죠. 천연 눈 같은 경우에는 육각형의 가지 모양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좀 폭신폭신해요. 그 대신 속도가 나질 않죠. 인공눈은 그런 잔가지가 없는 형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더 빠르게 스키를 즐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사실 눈이 오면은 낭만적이고 우리 산하가 아름답게 변하기 때문에 기다리는 것도 있는데요. 눈은 우리 자연에 굉장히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특히 겨울에 가뭄이 많이 드는데요. 비가 내리게 되면은 비는 바로 땅속으로 스며들거나 하천으로 유입이 되죠. 하지만 눈은 오랜 시간에 걸쳐서 서서히 수분을 공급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또 눈은 단열 효과가 굉장히 뛰어나요. 그래서 겨울에 작물들이 냉해를 입지 않게 도와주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눈이 온도만 따뜻하게 해주는 단열 효과만 큰 게 아니고요. 소리까지 흡수하게 됩니다. 그래서 함박눈이 내리는 날은 정말 사위가 고요하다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느낌만 그런 것이 아니고요. 실제로 조용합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재미있는 과학 이야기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